할렐루야. 오늘은 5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과 화를 이루어나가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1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상대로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던 엘리야는 머지않아 엄청난 상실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갈멜산에서의 패배로 한풀 꺾일 줄 알았던 이세벨 왕비는 오히려 더 화가 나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길길이 날뛰었고, 엘리야는 황망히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오히려 이 죽음에 대한 공포와 또 엄청난 무기력감이 엘리야를 덮쳐왔고, 그렇게 엘리야는 차라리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를 간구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그렇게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에서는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엘리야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호렙산으로 그를 부르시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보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엘리야를 다시 격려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엘리야를 회복시키셨을까요? 오늘 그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를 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1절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먼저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시면서 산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곳을 지나가시는데 그곳에 크고 강한 바람과 지진이 일어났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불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이 난 이후에 어떤 세미한 소리가 들려왔는데 엘리야는 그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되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사람을 진정으로 회복시키시고 변화시키시고 다시 세우는 것은 엄청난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세밀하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 있는 종으로서 엄청난 이적들을 많이 행했었죠. 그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요. 또 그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 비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런 엄청난 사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까요? 아합과 이세벨이 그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돌이켰을까요? 아니죠. 생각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많이 돌아오지 않았고 오히려 이세벨은 자기를 죽이겠다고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분명히 이 갈멜산에서 엄청난 사건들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던 것이죠. 어쩌면 엘리야가 낙담한 것은 바로 이 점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야 앞에 나타났던 그런 엄청난 자연 현상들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오히려 그 뒤에 들려왔던 세미한 음성, 작고 부드러운 그 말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려온 그 말씀이 엘리야를 다시 회복시키고, 그 말씀이 다시 엘리야를 일으키셨고, 그 말씀이 다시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요, 엄청난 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어떤 기적들을 많이 보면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하지만 그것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 머무는 동안 그들은 광야에서 매일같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을 보았고요. 또 아침마다 이 만나가 내리는 것을 목격했고, 또 바위에서 샘이 터져 나오는 정말 그런 기적적인 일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툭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툭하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였죠. 오히려 모세는 신명기 6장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이 말씀을 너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항상 이 말씀을 강론하고 문설주와 바깥문에 이 말씀을 기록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은 그런 크고 엄청난 기적들이 아니라 작고 세미하지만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고 다시 세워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세미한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엘리야에게 세밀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곧이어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리 13절에서 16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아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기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아멘. 자, 사실 엘리야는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지금 자신조차도 이 생명의 위협을 받고 쫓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금 이 상황은 정말 최악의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뭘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따지듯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시죠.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물음은 위에 9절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기는 네가 지금 있어야 될 곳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어서는 안 된다. 더 나아가서 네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여러 가지 사명들을 알려주시는데요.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을 아람 왕으로 삼고 또 예후에게 가서 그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삼아라. 엘리야를 후계의 선지자로 세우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엘리야가 하나님, 지금은 정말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전 그냥 이렇게 여기에 숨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에게 아니다, 앞으로 나에게는 앞으로 너에 대한 이런 계획들이 있고 너는 여전히 감당해야 할 이런저런 사명들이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어서는 안 된다. 나가서 나의 일을 행하거라. 이렇게 엘리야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무기력감에 빠져 있고 또 좌절감에 빠져 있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새로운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새로운 할 일들을 말씀해 주시고 다시 사명을 주시면서 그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를 다시 세워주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고 뭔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앞이 꽉 막혀 있는 듯한 그런 막막한 상황에 부딪힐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너는 왜 여기에 있느냐? 라고 물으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계획들을 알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셔서 우리가 다시 힘을 내고 다시 뛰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실 그 계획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사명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낙담해 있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주시고 또 새로운 사명을 주셔서 그에게 힘을 북돋아 주셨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8절에서 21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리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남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엘리야가 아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지금 다 죽고 자기만 남았다는 겁니다. 외롭고 고독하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엘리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와 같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남아있는 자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덧붙여서 엘리야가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후계자로 삼으신 사람 엘리사를 만나게 되죠. 하나님은 엘리야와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동역자를 그에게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엘리야가 걸어가고 있는 그 믿음의 걸음이 결코 혼자 외로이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이고, 또 그에게 그렇게 힘을 다시 북돋아 주시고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게 참 외롭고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죠. 마치 내가 싸우는 이 영적인 싸움이 혼자 싸우는 싸움처럼 여겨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또 함께 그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서로 서로를 보듬게 하여 주시죠. 저는 우리 큰믿음 유신교회 공동체가 또 우리 교회 안에 여러 속회 공동체, 또 선교회 공동체, 셀 공동체 등등 여러 공동체들이 하나님께서 서로를 위해 보내주신 믿음의 동역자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남은 자들을 상기시켜 주시고 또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그를 그렇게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귀한 동역자들이 되어서 서로 서로를 세워나가고 서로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귀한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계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었던 무기력함과 여러 가지 두려움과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향해 다시 힘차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기력감과 두려움에 빠져 있었던 엘리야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세밀한 목소리로 말씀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계획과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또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함께 해주셨던 엘리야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사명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영적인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는 동역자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빠져 있었던 이 무기력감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다시 한번 우뚝 세워져 나갈 수 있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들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